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제 인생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 하셨던 그런 이야기를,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또 우리 인생에 큰 계획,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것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엄청난 계획이 있습니다. 네. 정말 상상 이상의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유튜브 동영상에 보면은 우주의 크기를 여러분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동영상이 있죠. <clears throat> 그 우주의 크기가 상상 이상이죠. 상상 이상. 네. 뭐 여기서 태양까지 가는 거리도 엄청나게 먼데, 뭐 그런 뭐 <clears throat> 태양계가 있는 뭐 은하계가 또 빛의 속도로 해가지고 또 몇만 년을 가야 되는 몇 광년, 그죠? 뭐 광년 1년 만에, 빛이 1년 만에 가는 속도 광년, 뭐 몇 광년, <clears throat> 뭐 이렇게 하든 뭐 엄청나게 우주가 큽니다. 예. 정말 크죠. 예. 하나님의 거대하심과 엄청나심은 우리가 측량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엄청난 계획이 있습니다. 그렇죠?
아멘.
네. 왜냐하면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독생자 예수, 하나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다는 거죠. 그죠? 그 온 우주를 다 바꿔도 예수님과는 바꿀 수 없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와는 바꿀 수가 없어요. 이 온 우주를 하고도. 네. 여러분, 이 온 우주에는 <clears throat> 지하자원이 여러분 다이아몬드 그런 지하자원 보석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우주가 엄청나게 넓으니까 뭐 모르긴 몰라도 한 이 지구만 한 다이아몬드도 안 있겠습니까? <laughs> 그만큼 우주가 크고 넓다는 거예요. 여러분, 태양이 크잖아요, 그죠? 근데 이 우주에는 태양이 정말 그죠? 점만큼 보이는 그런, 그죠? 그런 크기의 뭐 행성이 있다는 거죠. 네. <clears throat> 여러분, 그거 믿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하나님은 엄청나게 부하시고 능력이 많으시고 그런 분이신데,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그죠? 정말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다, 엄청난 계획이 있다, 이거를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아멘.
예.
그 계획이 실현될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의 엄청난 능력, 이 우주를 만드신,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만드신 그 능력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역사하시도록, 이루어지도록, 알겠죠?
아멘.
그렇게 믿고, 그죠? 하나님께 하나님 믿습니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믿고 의지하라는 거죠. 여러분. <clears throat> 네, 하나님 능력 많으시니까. 하나님 능력 많으시니까. 네. 예, 그죠? 네. 좀 더디더라도, 좀 늦더라도, 아, 지금까지 아무 뭐 별로 크게 하나님 사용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느껴져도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포기하지 말라는 거. 예.
아멘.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알겠죠? 지금 그래도 하나님 전능하심 믿고 기도하고 뭐 이렇게 해왔는데, 아이고 뭐 그래도 무슨 지금까지 아무 큰 변화가 없으니까 아이고 뭐 아니겠지. 여러분, 절대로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조금 늦다고 생각되더라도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가 바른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은, 그죠? 바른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은 하나님은 분명히 응답하시고 이루어 주십니다.
아멘.
예. 절대로 인위적인 것, 인위적인 것 의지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라는 거예요.
아멘.
예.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하나님이 다 하셔요.
아멘.
예. 낭망치 마시고, 예. 실망치 마시고, 예. 세상에 여러분 할 일 많죠? 읽을 책 많죠? 할 일 많죠? 그죠? 뭐 기도해야 되죠? 찬송해야 되죠? 뭐 성경 봐야 되죠? 전도해야 되죠? 할 거 많잖아요. 예. 그런데 우리의 힘과 역량은 한정되어 있잖아요. 예, 그럴 때 하나님 바라면서, 하나님 의지하면서, 예, 예. 아이고 뭐 못하겠다, 힘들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럴 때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셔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알겠죠?
아멘.
예. 하나님은 죽은 나사로도 살렸잖아. 죽은 나사로도. 하나님 능력은. 그죠? 그러니까 우리 생각하기에 전혀 가망성이 없어 보이더라도 그건 우리 생각일 뿐이라는 거죠. 그건 저와 여러분의 생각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아무 문제가 안 돼요. 하나님은. 아무 문제가 안 돼요. 예. 예. 하나님 말씀, 하나님 뜻하시면요, 지금 이 순간도 한순간에 이루어 주십니다.
아멘.
예. 그걸 믿어야 되는 거죠. 그걸 믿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마음속에 원하는 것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예.
알겠지요? 하나님께 바라고 기도하고 염려되는 거, 그죠? 걱정되는 거, 예상되는 거 전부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일을 해도 사업을 해도 무슨 계획을 짜잖아요, 그죠? 예상을 하잖아요. 아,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되면 저렇게 하고. 운동 경기도 한번 보세요. 아, 그죠? 뭐 수비수 공격수가 있는데, 그죠? 아, 그죠? 이렇게 가면 상대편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 상대편이 이렇게 하고, 이걸 다 생각하고 예상을 하잖아요. 농구를 하든지 뭐 축구를 하든지. 그렇죠? 예. 그걸 당연한 거 아닙니까? 오늘 뭐, 저 스포츠 경기에서, 그죠? 예. 그러니까 그런 거 미리 예측하고, 그런 거를 전부 다, 우리가 뭐죠? 운동선수는 다 이거 대응을 하잖아요. 예비하잖아요. 그죠? 훈련하잖아요. 그죠? 이렇게도 연습하고 저렇게도 연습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미래에 대해서, 그죠? 아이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 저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그걸 다 하나님이 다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거를. 아, 기도만 하면 되는데 뭐가 어려워요. 안 그렇습니까? 운동선수는 신체 조건이 안 되면 못 하잖아요. 또 힘들잖아요. 그죠? 연습을 좀 하다가 연습 몇 번 하면 또 지치잖아요. 그죠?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연세도 있고 그러니까. 기도는 그런 게 없잖아요. 기도는. 그렇죠? 예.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능력은 여전한데, 그죠? 우리가 포기하는 게 그게 문제예요. 하나님 능력은 여전하고 늘 도와주시려고 하는데, 기도만 해라 응답해 준다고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우리가 좀 하다가 그냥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그냥. 예. 그렇죠? <laughs> 예.
아멘.
우리 생각하는 그때 안 이루어진다고, 조금 더디다고 포기해버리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뭐 고시, 그죠? 준비해가지고 피해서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죠? 공부를 여러분 얼마나 엄청나게 하시는지 유튜브 한번 검색해 보세요. 공부를 얼마나 진짜 열심히 하고 집중해서 했는지. 그죠? 근데 기도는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요. 기도는. 알겠죠? 왜냐하면 삼손은 그냥 한 번 이렇게, 그죠? 하나님께 이렇게 블레셋과 뭐 죽겠다 하면서 이렇게 밀었잖아요. 양 기둥을 밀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 응답해 주셔가지고, 하나님 능력 주셔가지고, 그죠? 그렇게 됐죠. 예. 보면 여러분 또, 그죠? 해와 달아 멈춰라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거 뭐, 고시 공부하듯이 몇 날 며칠 그 기도해가 <laughs> 그 응답이 됐습니까? 그냥 그 순간에 응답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독서, 책 읽는 것도 유익한데, 이 기도가 얼마나 유익합니까?
안 그러십니까? 여러분, 책 읽는 거는요, 책 읽는 건 내가 읽는 만큼 다른 사람도 읽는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내보다 또 더 많이 읽은 사람, 더 읽은 사람, 더 먼저 읽은 사람, 더 좋은 책을 읽은 사람. 예, 물론 책 읽기 유익하죠. 성경도 유익하고, 지금 말하는 책은 세상 책입니다. 세상 책들. 물론 성경은 아니죠. 예. 세상 책을 이렇게, 세상 책을 보는 것도 유익하잖아요. 예, 그런데 우리가, 그죠? 예, 정말 이 기도만큼은, 하나님 찾고 의지하는 것만큼은 정말, 그죠? 노력 대비 엄청난, 그죠? 결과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그냥 하나님 마음 합해버리면은 하나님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죠? 정말 저 여러분의 하나님의 그 가능성은 무한한데, 무한해요, 무한해. 엄청나게 무한합니다. 예. 그런데 그걸 어떤 가능성을 실현할 방법이 모르잖아요. 그죠? 실현할 방법을 모르잖아요. 알아도 그게 버겁잖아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은 순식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쉽게 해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절망치 마시고 실망치 마시고, 예. 좀 의구심이 들 때마다, 그죠? 그럴 때마다 그냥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찾고 의지하고, 예. 이렇게도 기도 구해보고 저렇게도 구해보고, 여러분 대부분의, 그죠? 여러분 기도하기 싫은 사람은 뭐냐, 문제가 뭐냐면은 너무 목표가 작아요. 목표가 너무 작은 걸 구한다고. 왜 목표가 작을까요? 여러분 나름대로 목표가 이제 그 구하는 그 기도 제목이 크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뭡니까? 여러분 뭘 구하는데요? 여러분. 예. 여러분이 구하는 거, 그죠? 뭐, 일론 머스크 회장님이 여러분 구하는 거 필요할까요? <laughs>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부분 필요 없잖아요. 그런 거. 저도 안 한다, 안 한다, 그런 거 아닙니까? 여러분, 기도하는 거 대부분. 니 말해라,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laughs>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부지부지간에 이 사고에, 생각에 한계에 갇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죠? 예. 근데 그걸 구하고 있잖아요. 어? 물론 이제 건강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그런 건 아니지만은, 건강은 또 그런 건 아니지만은, 대부분 너무 작다는 말이죠. 하나님을 얼마나 작게 보길래, 그죠? 예. 좀 크게 구해보세요. 크게. 그죠? 일론 머스크 회장님 자녀가, 여러분, 일론 머스크 회장님, 그죠? 아빠가 자녀들한테 뭘 어떻게 주겠습니까? 뭘 주겠습니까? 재산 한 200조 된다 하면은 뭘 주겠어요? 얼마큼 주겠습니까? 최소한.
그죠? 얼마큼 주겠습니까? 뭐. 단위가 무슨, 여러분 구하는 거하고 단위가 생각하는 거하고 단위가 다르잖아요. 단위가. 안 다릅니까, 여러분? 여러분 기급해 뭐 몇 억, 뭐, 이 생각 그래 했잖아요. 예? 아, 하나님 아버지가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 자녀들 아빠보다 못하단 말인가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지금 여러분, 아, 지금, 아, 그렇구나. 이런 생각하는 사람 있죠, 그죠, 지금? 그런 생각하는 사람 있잖아요, 지금. 예. 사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 생각하면은 그 사람도 믿음 없는 사람도 생각하면 이해를 못하지. 안 그렇습니까? 예. 좀 크게 구하라는 거예요. 이 당연한 권리 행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이상한 게 아니고. 알겠습니까? 예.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 아버지인데. 그죠? 예. 우리를 자녀 삼으시려고 하나님한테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하셨는데, 일론 머스크보다 못한 아빠로 하나님 아버지로 생각하면은 가타치도 않잖아요, 여러분. 예. 하나님 방법은 하나님께 있으니까, 그죠? 좀 크게 구해보라는 거예요, 그게. 떳떳하게, 그죠? 이해 못하는 사람, 믿음 없는 사람들 너무 의식하지 말고, 여러분. 그렇죠? 예. <clears throat> 최소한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일론 머스크 회장님의 자녀보다는, 자녀들의 그 아빠보다는 낫다. 이렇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일론 머스크 회장님의 자녀들한테, 자녀들이 뭔가를 안 구해도 최소한 어느 정도는 안 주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 어느 정도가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상상 이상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우리가 하나님께 어지간한 구하는 것, 그거 이상 아니겠습니까? 안 구해도요, 안 구해도. 그렇게 믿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예. 그렇죠. 믿기만 하라는 거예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안 그렇습니까? 성경에. 그죠? 예. 믿기만 하라는 거예요. 괜히 믿다가 또 아, 이거, 이게, 아니, 무슨 또, 아, 이거 아니겠지. 뭐 이렇게 또 안 믿잖아요. 믿고, 믿음 없는 행동 하지 말라는 거예요. 믿고, 그죠? 믿고, 그죠? 예. 그게, 그죠? 예. 믿음에 근거한 그런 행동. 그죠? 예. 믿음에 근거한 계획. 알겠죠? 예. 오늘도 뭐 원고 없이, <laughs> 어떻게 보면 뭐 입에서 나오는 대로. <laughs> 그게 아니고, 이제, 예. 예. 아무튼, 어쨌든 좀 이렇게, 좀, 예. 좀 여러분한테 조금, 좀 뭔가 좀 깨우치는 바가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돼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렇죠? 예.
염려하지 마시고 하나님 응답해 주십니다. 예. 감사합니다.